안녕하세요. 세종FM 정보센터989 5분 브리핑 김수정입니다. 12월 9일 뉴스 브리핑입니다. 세종시 의회 유인호 의원은 6일 ’25년 교육청 본예산안 심의 과정에서 그동안 관행적으로 편성되어 온 사업추진 업무추진비의 과다한 편성을 지양하고 관련 규정에 맞게 사용 내역을 공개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유인호 의원은 제94회 정례회 기간 중 ’25년도 세종시 교육청 본예산안 심의를 통해 그동안 집행된 업무 추진비 자료를 분석한 결과 집행 내역을 제대로 공개하지 않거나 부적정하게 예산을 수집한 사례가 다수 있다고 밝히고 업무 추진비 집행, 투명성, 공정성 강화를 촉구했습니다. 이에 따라 교육안전위원회는 교육청 ’25년 본예산안 계수 조정을 통해 예산안 과다 편성을 사유로 사업추진, 업무추진비 총 1억 4,682만 원을 감액하였으며 이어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제3차 회의를 통해 교육안전위원회의 사업추진 업무추진비 감액 조정안을 확정 의결했습니다. 유 의원은 사업추진 업무 추진비는 사업부서에서 외부 관계자에게 집행되는 비용이라면서 사실상 접대비 성격이 있으므로 투명하고 공정하게 집행해 학생들에게 모범을 보여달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교육안전위원회 ’25년도 본예산안은 오는 16일 제94회 정례회 제5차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될 예정입니다. 세종시가 9일부터 효율적인 민원 서비스 제공과 민원 처리 담당 공무원 보호를 위해 시청 민원실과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행정전화의 자동 녹음 기능을 도입합니다. 이는 지난 10월 29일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에 따른 조치입니다. 이에 따라 통화 연결과 동시에 안내를 통해 녹음 사실이 고지되며 자동으로 녹음이 시작됩니다. 시는 통화 시작부터 끝까지 전체 내용이 녹음되는 만큼 녹음 파일에 대한 유출과 목적 외 활용이 없도록 철저히 관리할 방침입니다. 다른 민원을 처리할 수 없이 길어지는 통화에도 권장시간 20분이 초과되면 해당 사실을 고지한 후 통화 종료 시스템이 함께 운영됩니다. 시는 이번 조치로 민원인과 담당 공무원 간에 서로 존중하는 문화가 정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종시갑 산자중기위원 김종민 의원은 지난 6일 탄핵 표결 불성립에 따른 입장을 밝혔습니다. 탄핵안이 통과되지 않았습니다. 하루빨리 다시 본회의를 열어야 합니다. 라며 선진 대한민국이 후진 계엄국가로 추락하는 것을 막기 위해 대한민국 국익과 국민 생활의 안정을 위해 즉각적인 직무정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그렇게 해야 하는 중요한 이유 5가지를 들었습니다. 첫째, 내란 주범으로 수사를 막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군 통수권의 공백을 막아야 합니다. 셋째, 외교적으로 대한민국 국익에 막대한 피해가 예상됩니다. 넷째, 경제 민생의 혼란을 하루라도 빨리 진정시켜야 합니다. 다섯째, 공직자들이 움직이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끝으로 혼란스럽고 어려운 시기지만 국민들의 힘이 모이면 새로운 대한민국의 길이 열릴 것이라 확신합니다. 라고 소신을 밝혔습니다. 행복청에서는 신규 MZ 공무원들로부터 시작된 신선한 업무 혁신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김명린 주무관은 공공청사 건축과에서 건설사업 매뉴얼을 작성해 동료들과 공유하고 이를 바탕으로 매뉴얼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매뉴얼 설명회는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으며 참석자들은 매뉴얼에 추가되었으면 하는 소재나 아이디어를 논의하며 하나의 문서를 여러 참석자들이 편집하는 방식인 위키백과 방식으로 업무 매뉴얼을 개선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김지연 주무관은 설계 공모편을 추가 작성하여 매뉴얼 범위를 확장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움직임은 행복청의 업무 환경을 체계적으로 개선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세종FM 정보센터989 5분 브리핑 김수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